여러분, 지금 이 순간에도 무릎이나 허리가 욱신거리고 계신가요? 약국에서 파는 진통제로도 해결되지 않는 그 통증, 단 칠십이 시간 안에 눈에 띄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하지만 주의하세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평생 그 통증과 함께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이십 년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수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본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. 이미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수술 없이, 비싼 치료비 없이 관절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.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. 관절 통증을 방치할수록 연골은 더 빠르게 마모되고 주변 근육은 더 약해집니다. 육십 세 이후에는 매년 근육량의 삼에서 오 퍼센트씩 감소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일 년 후 여러분의 통증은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황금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, 발바닥 족궁 부위, 무릎 뒤 위중혈, 이 세 곳만 매일 밤 삼 분씩 자극해주면 빠르면 삼 일, 늦어도 이 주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인 이순희님은 이 방법으로 십오 년간 지속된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 지금은 매일 삼십 분씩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. 또 다른 환자분인 박영수님은 허리 디스크로 수술을 고려했던 상황에서 이 방법을 통해 지금은 지팡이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. 과학입니다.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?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허벅지 앞쪽 마사지는 대퇴사두근의 긴장을 완화시켜 골반 정렬을 개선합니다. 발바닥 자극은 족저근막과 연결된 전신 근막 라인을 활성화시킵니다. 무릎 뒤 위중혈 자극은 방광경락을 통한 허리 부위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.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닌 해부학과 생리학에 기반한 치료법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이 방법의 효과는 시작하는 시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. 통증이 만성화될수록 회복 시간은 기하급수적으로 길어집니다. 오늘 시작하는 것과 내일 시작하는 것, 단 하루 차이가 한 달 후 결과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일 단계는 허벅지 앞쪽 마사지. 위치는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거리의 삼분의 일 지점. 방법은 엄지손가락으로 중간 압력으로 좌우 마사지. 시간은 양쪽 각각 일 분. 핵심은 뭉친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들 때까지. 이 단계는 발바닥 족궁 자극. 위치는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. 방법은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. 시간은 양발 각각 일 분. 효과는 전신 혈액순환 개선, 천연 엔돌핀 분비.
삼 단계는 무릎 뒤 위중혈 지압. 위치는 무릎을 구부렸을 때 뒤쪽 주름 중앙. 방법은 삼 초간 누르고 천천히 떼기, 오에서 칠 회 반복. 효과는 허리 마이너스 다리 연결 경락 활성화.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아침 오 분 스트레칭, 저녁 온찜질, 항염 식단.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. 급성 염증기에는 마사지 대신 냉찜질, 당뇨 환자는 발 마사지 시 압력 조절 필요, 골다공증 환자는 과도한 압력 금지. 이는 보완요법으로 심각한 관절 질환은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이 방법을 시작하여 칠십이 시간 후 새로운 삶을 경험할 것인가? 아니면 계속해서 매일 아침 통증에 시달리며 살 것인가? 단 삼 분 투자로 평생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. 그리고 삼 일 후, 일주일 후 달라진 여러분의 몸을 확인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 댓글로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내일은 너무 늦습니다.